많이 밀어놓고 일부 대출을 무이자로 쓸 수 있습니다.
무이자요?
예.
또 없어도 차를 사고 싶을 것 같아요.
그럴 땐 이게 또 맞죠.
삼천도 없으면 어떡해?
천만 원만 넣어도 월 부담금이 훨씬 적은 거죠. 자칫 잘못하면 카푸어가 될 수 있는 그런 내용도 있을 수 있는 내용인데, 솔직히 말하면 상관없이 뭐 보증금 얼마 넣고 이런 거 상관없이 뭐 제로로 넣든 안 넣든 그냥 월납입금 오십만 원 일곱 번.
맞죠.
이 BMW 리스를 하게 되면 중도 해지 페널티 없습니다.
네.
아까 타 캐피탈을 하게 되면 중도 상환 페널티가 최소 십오 퍼센트 잔여 대출 금액의 최대 이십 퍼센트까지도 있는 데가 있어요.
그걸 알면서도 계약을 해요, 사람들이. 알면 안 할 것 같은데.
삼 년 동안 다 탈 수 있다고 생각하고 타지만 뭐 오 년을 하신 분은 이제 중간에 팔려고 할 때 엄청난 리스크를 보죠.
아, 쉽게 여기서 인터넷으로 검색해서 찾을 수 없는 것들이 굉장히 많네요.
그 집에서 이렇게 그냥 간단하게 제가 하는 것만 알고 가셔도 솔직히 어디 가서 눈땡이는 안 맞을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저희 구독자님은 좀 합리적인 구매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맞아요, 진짜. <laughs> 아, 네.
안녕하십니까? <laughs> 잘 계셨죠?
<clears throat> 네네.
오늘 처음 보는 사이 같은데?
안녕하십니까. 저는 우리 지율 과장님하고 이제 촬영하고 있는 유튜브 촬영 감독입니다.
와!
<laughs>
<laughs> 또 흔쾌히 허락을 해주셔가지고 <laughs> 그 얼굴은 처음이잖아요.
제가 목소리를 한 번씩 출연했잖아요. 아, 네. <laughs> 또 이게 악플 달리는 거 아닌가.
<laughs>
아무튼 제가 오늘 왜 오게 됐냐면, 제가 지금 타는 차가 그 차를 타고 돈을 많이 벌었거든요.
네.
그런 약간 사연 있잖아요.
아, 그럴 수 있지.
네.
음.
차량 주행거리가 너무 많으니까 일 년에 한 오만 탔어요.
아, 어, 진짜 많이 탔다.
처, 네, 처음 타고 서울 계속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십오 년도에 이제 케이 쓰리 그때 샀는데 디젤 지금 이십사만 킬로 다 됐거든요.
음. 네. 네. 네.
연비가 엄청 좋아요.
케이쓰리가요?
네, 케이 쓰리 디젤인데 고속주행하면 한 이십육 킬로미터, 시내도 한 이십 킬로미터 정도.
얼마 주냐? <gasps> 어.
그래서 선뜻 뭔가 차를 좀 설, 선택하기가 어렵더라고.
가면 그래도 이십만 킬로씩 탔으면
음, 지금 공장 소리 나는 차에서 <laughs> 에스유브이를 좀 보여달라고 했는데 이 녀석이 오늘 지금 조건이 좋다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목숨을 담보로. <laughs> 아, 이건 진짜입니다. 오늘은 제가 진짜 구독자님도 그렇지만 감독님과 이게 제가 뼈와 살이 되는 정보를 제가 준비했습니다.
네. 네. 돈이 없어요. <laughs> 돈이 이거, 이거 얼마죠?
<laughs> 이거 진짜 팩트입니다. 오이공 아이 칠천삼백만 원짜리 모델을 보내드릴까요?
오이공 칠천삼백만 원이면 비싸긴 하다, 그죠?
음.
돈이 없어요.
아, 근데 이게 지금 개소세로 원래 칠천사백이었어요.
네. 개소세요. 개인.
개별 소비세.
아,
그래서 지금 국가에서 인하를, 차금액을 인하해줘서 유월까지, 유월까지입니다.
어.
예. 홈쇼핑 안 갔네. 지금 <laughs>
<laughs> 근데 이 손님이 왔는데 마실 것도 안 없고 좀 이상하네.
아이, <laughs> 되게 까다로운 고객이네.
<laughs> 그러면 어차피 차를 살 거면 결과적으로 현금을 다 주고 사는 게 제일 싼 거 아니에요?
예.
아, 그것도 맞죠. 선납을 많이 넣을수록 이자율이 떨어지는 방식으로 돼요.
음,
그래서 현금 있으신 분들은 목돈을 많이 넣을 수 있잖아요.
네네.
그럼 많이 밀어넣고 일부 대출을 무이자로 쓸 수 있습니다.
무이자요?
예. 선납을 밀어넣고 일부 금액을 뭐 예금을 넣거나 적금을 넣거나 이렇게 활용할 수가 있죠.
응. 그렇죠. 뭐 금액을 운영할 수 있으니까, 비용을. 자산 운용이 가능하니까.
어, 그리고 요즘에 고정금리 영 퍼센트 이렇게 주는 데가 없잖아요.
없죠. 그럼 얼마를 넣어야지 <laughs> 이게 영 퍼센트로 되는 거예요, 이자가?
얘가 이제 사는 방법이 세 가지가 있어요. 오 시리즈는. 스마트 할부, 그리고 일, 일반 할부, 그리고 운용리스.
스마트 할부, 그냥 우리가 생각하는 일반 할부, 카드 할부 같은 그런 느낌.
예. 그렇죠.
그러면 사업자일 경우에 우리 세제 혜택도 봐야 되잖아요.
음. 음. 이게 진짜 중요한 건데, 리스도 세제 혜택이 되고, 예.
어. 리스도 되고
그 다음 할부도 됩니다.
할부도, 할부도 돼요?
예.
왜?
그 다음 현금도 됩니다.
현금도 <laughs> 돼요, 그러면?
예, 다 됩니다.
그럼 칠천만 원을 한 번에 다 부가세를 끊을 수 있는 거예요?
그렇게는 안 되죠. 방식이 이게 다른 게, 이제 리스는 월 리스료를 전자세금 계산서처럼 계산서를 이제 매달 매달 끊어줍니다.
어, 어, 네.
그럼 만약에 팔십만 원이면 팔십만 원을 이제 계산서를 매달 매달 주는데, 일 년에 할 수 있는 경비가 팔백에서 최대 천만 원. 음.
아, 천만 원 이상은 안 되는 거네.
근데 뭐 기록을 하고 일주일 쓰게 되면 더 되기도 한데, 이게 이월로 넘어갑니다.
아,
현금 할, 현금하고 할부는 이제 그 경비 처리하는 분, 이게 진짜 관심이 많으실 것 같아요.
어, 어.
왜냐면 내가 세제 혜택을 할 수 있으니까.
어, 세금, 우리나라는 세금 아껴야 돈 법니다.
어. 와, 정확합니다.
아시죠, 다들?
이런 꿀팁. 지금 현금을 사게 되면 이게 자산이잖아요.
<laughs> 네. 그렇죠.
리스가 아니고.
네, 네.
자산이면 내가 자산이지만 특이한 게 내가 깎이잖아요. 일 년에 대한 감가상각에 대한.
감가상각.
그렇죠.
네.
감가상각만큼의 비용을 연마다 경비 처리할 수가 있습니다.
아, 그럼 실제 내가 지출 비용이 아니라 이제
예, 예, 그 금액이나 지금 이렇게 하나 할 수 있죠.
비슷해요?
어, 금액은 똑같습니다.
다 똑같아요.
할 수 있는 금액은.
어,
근데 이제 리스가 경비가 용이한 건 맞아요.
내가 돈 낸 만큼 끊어주는 거니까.
근데 세무하시는 분들의 이제 얘기를 같이 겸용해서 말씀드리면 방식이 다를 뿐 되긴 됩니다. 일반 개인 사업자는 굳이 경비 처리 때문에 무조건 리스를 해야 된다는 거는 좀 너무 허와 실이 좀 있다.
안 맞는, 안 맞는 거네, 사실. 그러면 좀 저 같은 경우는 어떤 게 좋아요? 허심탄회하게 그냥.
이렇게 할인을 넣어서 하는 영업사원이 없어요. <laughs> 제가 이제 간단히 설명해 드릴게요.
<laughs> 아, 그럼 여기는 할인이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지금?
근데 이, 이거는 제가 공식적인 가이드일 뿐이지 특별한 혜택들을 다 넣기는 조금 예민한 부분이라서, 어, 이거는 이제 그죠.
아, 그렇죠, 그렇죠. 문의 주셔야 됩니다. 문의를 주셔야 그 부분 알 수가 있어요.
그 부분은 싹싹 긁어서 말씀을 드릴게요.
예.
일단 가격이 이게 칠천삼백십만 원이고요.
십만 원.
이제 지금 할인 금액이 제가 오백만 원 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어, 어떻게 오백만 원이 되는 거예요?
오백이 할인이 되는데 여기 보면 가로 백오십 있어요.
네. 네.
근데 오백이 이제 이 계산서로 끊는 게 아니고 삼백오십만 원하고 이 상품의 이자 지원금이라고 백오십만 원을 넣을 수가 있어요.
네. 음.
이렇게 되면 이제 선납을 넣을 때마다 이자율이 떨어지는 상황이 되거든요.
음.
할부 먼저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네, 할부. 할부는 그냥 일반 할부.
예, 아까 칠천삼백십만 원대 할인 삼백오십하고 이자 지원금 백오십만 원 들어갔죠. 그러면 이제 육천구백육십만 원이 차 금액이에요.
네.
그럼 기타 이 세금들 있잖아요. 이건 이거는 토탈해서 사백칠십오만 원이 나오는데 얘는 따로 이제 내는 거예요, 감독님이.
네네. 제가 내야 돼요?
그렇죠. 이거 세금이니까.
아, 취득세, 막 이런 거.
음, 어, 우리는 이제 자산이잖아.
땡전 한 푼 없이 차를 사더라도 취등록세 오백만 원 정도는 있어야 된다.
아, 이거는 어, 세금이 있어야 됩니다.
어, 오케이.
네, 그리고 이 육천구백육십에서 이제 선납을 넣을 수 있는 게 최대 금액이 사천이백육십이거든요.
네.
이걸 넣으면, 예, 이걸 다 넣으면 금리가 영 퍼센트가 돼요.
맥스로 넣어야 된다. 아, 그럼 이 선납금이 줄어들면 줄어들수록 이자율은 올라가겠네요.
그렇죠. 하지만 일반적인 지금 시중금리가 또 궁금한 게 그 은행에서 빌릴 수 있는 신차금융 같은 경우 오 퍼센트 정도 형성돼요.
네.
선납을 땡전 한 푼 안 넣어도 그거보다는 금리가 좋습니다. 그,
땡전 한 푼 안 넣고 그냥 풀할부 때려도 오 퍼센트 이하.
음, 음.
오, 괜찮네.
그러면 이게 괜찮은 거 아니에요? 아까 말한 대로 선납을 사천이백육십을 넣게 되면 이천칠백이 무이자로 해서 칠십오만 원을 매달 매달 내는 거예요.
네.
이자 없이.
이천칠, 어, 그럼 이거는 그냥 이천칠백만 원 내가 그냥 자, 자산을 따로 빼놓는다는 이야기네, 맞죠?
감독님, 감독님 지금 돈은 없지만 좀 상상을 해보세요.
네.
내가 현금이 다 있다.
네.
내가 현금 다 주고 살려 했는데 이천칠백을 내가 돈을 안 써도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통장에 넣어놓고 그냥 나중에 주면 되니까 천천히.
그렇죠.
오호.
이 돈의 가치는 내가 굴리면 굴릴수록 복리로 늘어나잖아요.
그렇죠. 재투자를 할 수도 있고.
그렇죠. 이천칠백을 우리끼리 말로 미국 <laughs> 아니 미국 주식 많이 하냐, 우량주 넣어놔도 솔직히 그냥 지수 투자만 해놔도, 아, 이런 건 좀 너무 유식한 척 하는데 <laughs> 현금 주고 살 이유가 없는 거죠.
비트코인, 요즘 비트코인 좋은. <laughs> 아, 아, 배당금하고 받으면 <coughs> 우량주는 비트코인. <laughs> 음, 맞네.
음.
어, 이자가 영 퍼센트면 무조건 할부 써야죠.
맞죠?
고민할 이유가 없는 것 같은데 이거는.
얘는 사천칠백을, 사천이백을 넣어야 되잖아요.
네.
그냥 원금도 칠십오만 원 매달 매달 내야 되잖아요.
네.
근데 이거 말고 또 다른 방식이 있어요. 이거는 좀 신통방통해요.
그러니까 내가 칠천삼백만 원 있음에도 불구하고 할부를 쓰면 영 퍼센트니까 무조건 쓰겠네 이거는, 맞죠?
네. 그렇죠. 근데 칠십오만 원 내는 게 월에 부담이 될 수 있는 사람도 있고, 아까 말한 대로 선납을 내가 이거만큼 못 낼 수도 있잖아요. 사천이백.
그럼, 그럼 이거 안 사야죠. 아닌가?
아, <laughs> 근데 방법이 있어.
<laughs> 어, 방법.
그래서 제가 <laughs> 감독님을 카푸어로 만들어 볼게요.
<laughs> 카푸어.
이거는 보...
선택은 본인의 몫입니다.
근데 이 스마트 할부라는 게 이 상품이거든요.
네.
자, 선납을 삼천오백이십, 이거 아까 비용보다는 적게 내는 건데 얘는 잔존가치라는 게 생겼죠.
음.
그죠?
아, 이게 그거네.
음.
유예 할부.
개념은 그건데 나머지 차액분 있잖아요.
네.
이거 삼천사백삼십오만 칠천 원 제가 나중에 내야 되는 금액이에요.
네.
한꺼번에 만기 시한합니다.
아, 월납입금이 육천, 육만 칠천 원.
네, 그렇죠. 이 삼천사백삼십오만 칠천 원에 이자 이 점 삼육 이 점 삼육도 이거는 미친 조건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뭐 육만 원이야 사실 뭐 한 달에 육만 원이야 큰 부담 아니니까 없는 돈이라 생각이 되는데 삼천오백만 원은 사라지는 거네요.
음. 음. 삼천오백은 내가 사라지는 거죠. 음.
그러면 내가 삼천, 삼천오백만 원을 주고 이 친구를 삼 년 동안 타는 거네요.
절반, 절반값 내고 타는 거죠. 그, 그렇죠.
따지고 보면.
근데 감독이 모르는 이게 안 보이는 혜택이 있어요.
어. 네.
지금 삼천사백만 원이랑 삼 년 뒤에 삼천사백이랑 돈의 가치가 다르지 않을까?
음. 음. 조금 차이 나겠죠.
그렇죠. 계속 알게 모르게 화폐의 가치는 떨어질 거 아닙니까? 그러면 얘는 잔존 가치를 내가 사 년, 삼 년 뒤에 내가 내는 거니까 내가 실제로 이 부채도 같이 줄어드는 영향도 있어요.
<laughs> 그렇죠.
그러니까 예, 삼천사백이니까 칠십오만 원을 매달 매달 차라리 다른 데 재투자를 해가지고 이거보다 더 이윤을 낼 수 있는 사람이 이게 훨씬 이득이겠죠.
체감하는 부채가 줄어들긴 하겠네요. 음. 아, 본인의 능력 여하에 따라서 이건 선택해야 되는 거죠.
답이 나왔는데 이거는 전부 다 돈이 많은 사람들, 목돈을 내가 현금 주고 살 수 있을 만큼 많이 밀어넣을 수 있는 사람들 최대 유리한 조건이에요. 네?
또, 또 없어도 차를 사고 싶을 거야.
그럴 땐 이게 또 맞죠.
삼천도 없으면 어떡해.
삼천, 천만 원만 넣어도 월 부담금이 훨씬 적은 거죠. 자칫 잘못하면 카푸어가 될 수 있는 그런 내용도 있을 수 있는 내용인데 솔직히 말하면 그래도, 그래도 이 시중에 있는 금리나 이런 거에 비해 오 시리즈가 금리 혜택이 너무 좋아요.
맞죠. 조금, 조금 위험할 수는 있겠네. 음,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차가 안 팔리나?
차가 안 팔린 거예요. 차가 없어서 지금 대기를 해야 되는데.
아, 진짜요? <laughs> 대기하는 정도 오 시리즈가?
어, 바로 안 나와요.
오, 그렇구나.
음. 리스는 또 재밌는 게 이것도 앞에 그 부분에서는 상동이에요.
네.
월납입금 이런 거는 리스 비용은 똑같고.
음, 네. 할인도 똑같고.
예. 근데 얘는 취득세 같은 경우에는 대출 금액이 포함돼요. 얘는 음.
아, 이거는 그냥 대출로 땡겨서 내는 거네요.
대출로 그냥 무조건 리스는 다 포함이에요. 음, 이거는 그냥 룰이에요.
아하.
음.
이것도 이자를 내야 되겠네요. 이자가 발생한다면.
오, 정확한 예리한 질문입니다.
오.
어, 구독자님을 위한 질문이었습니다.
<laughs>
음. 차량 금액 전체 금액이랑 이거 더한 금액이 있죠.
네.
그럼 대출 신청 금액이 칠천사백인 거죠. 그리고 보증금 형식으로 됩니다.
예, 예. 그럼 이건 돌려받는 거예요?
만약에 내가 반납을 하면 돌려받죠. 얘는 반납도 되니까.
아하.
아, 나 삼 년 뒤에 차 안 탈려면 반납도 할 수 있지만 얘는 시세가 좋아서 인수하시는 게 좋습니다.
음.
음. 일반적인 리스, 정말 뭐 에이전시에서 할인 막 이렇게 때리고 하는 이제 금융회사들이 되게 많거든요.
네. 비교 견적 내주시는 분들?
그죠? 인터넷에 보면 BMW 할인 얼마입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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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어, 맞아, 맞아, 맞아.
예, 제가 제일 쌉니다.
그거 싸지 않아요?
그게 잘못된 오해입니다. 왜냐면 그게 안 보이는 실이 있는 게 이 BMW 리스를 하게 되면 중도 해지 페널티가 없습니다.
아. 네.
이, 이건 일반 할부는 할부에 대한 대출 상환 수수료는 이 퍼센트가 있어요.
네네.
그거는 일반 대출은 다 똑같잖아요. 상환을 하는 거니까.
중도 상환 수수료가 이 퍼센트.
근데 아까 타 캐피탈을 하게 되면 중도 상환 페널티가 최소 십오 퍼센트 잔여 대출 금액에, 그리고 최대 이십 퍼센트까지도 있는 데가 있어요.
아. 그걸 알면서도 계약을 해요, 사람들이. 알면 안 할 것 같은데.
삼 년 동안은 다 탈 수 있다고 생각하고 타지만, 근데 뭐 오 년을 하신 분은 이제 중간에 팔려고 할 때 엄청난 리스크를 보죠.
아.
해지 페널티가 어마어마하니까.
그러면은 그냥 울며 겨자 먹기로 그 계약 기간을 무조건 채워야 된다는 거예요.
그 아니면 그거를 같이 그대로 가져갈 수 있는 승계자를 찾아야 돼요. 그게 어떻게 가능합니까?
아, 승계를 해주면 또 되기는 되네요.
근데 그 승계를 해주는 개인 직거래로 누가 찾아요? 어떻게? 그거를 그럼 팔려고 하면 어떻게 되냐? 해지를 하고 해지하는 조건에 대해서 페널티 금액을 다 계산해 가지고 상사로 넘깁니다.
그럼 예를 들어서 잔존 내가 내야 될 금액이 삼천만 원이다.
어.
그럼 삼천만 원에 해지 페널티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를 더 얹어서 주고 내, 나,
십오 퍼센트. 음. 그 다음에 중고차 금액을 세-, 팔아야 되는 거죠. 그럼
아, 좀, 좀 비한 불합리적이다, 그죠?
근데
근데 이 파이낸스에서는, BMW 파이낸스에서는 그게 없다.
이게 최고의 장점인 게 없다기보다는 그 얘는 여기 적힐 수 있다고 여기 딱 적혀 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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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중도 페널티. 얘는 직접 승계가 비피에스라는 중고사업부에서 가져갑니다. 우리는 비피에스 중고사업부라는 중고를 매입하는 부서가 있는데 걔는 직접 승계입니다.
맞아요, 맞아요. 어.
어.
비피에스에서 내 차를 안아주는 거네.
그럼 오십, 그러면 내가 오 년 동안 해놨어.
예.
삼 년 안에 팔아야 되는데 중도 페널티가 없으니까. 근데 이제 고객님들이 진짜 안타, 안타까운 게 이 앞에 놓여져 있는 것만 상황을 보니까 이, 이거보다 일, 이만 원 저렴할 수 있죠. 타사가.
아, 그 거기를 선택을 했을 때,
어. 그게 더 저렴하다고 이제 에이전시들이 얘기하는데 제가 이런 뼈와 살이 되는 정보를 깊게 얘기하는 자기에 대한 취약점이잖아요.
그렇죠.
오 년 일단 나는 리스 끊으면 계약하면 끝인데 그거 알아서 정리하세요 라는데 저는 상황이 좀 다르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이제 차를 좀 자주 바꾸시거나 아니면 이게 혹시나 차, 차 중고 시세가 좋은 상품 차가 있잖아요. 그런 거는 BMW 리스 했을 때 이득이 정말 좋죠.
어, 아, 그런 이 숨은 부분들을 우리 시청자분들이 잘 모르실 것 같아요.
음. 네, 이게 그래서 훨씬 이득인 조건이 많, 많아요.
어, 표면적으로 나와 있는 금액보다 사후 처리에도 좀 신경을 써야 되는 게 차량 계약이니까.
비엠더블유가. 음. 우리 비엠더블유에서 밀고 있는 차들에 대해서 혜택을 주는 게 있어요. 뭐 특히 오 시리즈, 칠 시리즈 혜택이 특히 좋아요.
네.
이게 월납입금 지원을 해줍니다.
월납입금 지원이요?
응, 지금 이게 구십삼만 원이잖아요.
네.
구십삼만 원씩 매달 매달 오 년, 오 년 동안 이게 잡히는 건데 오십만 원 해가지고 일곱 번 월납입금 지원 삼백오십만 원 지원해줍니다.
그건 또 어마어마하네요.
네, 그거는 이게 조건 상관없이 뭐 보증금 얼마 넣고 이런 거 상관없이 뭐 제로로 넣든 안 넣든 그냥 월납입금 오십만 원 일곱 번.
지금 사면요?
응.
그게 언제나 있는 혜택은 아닐 거 아니에요?
거의.
거의 all day, 일 년 내내?
예. 작년에도 했고, 잘 모르시면 작년에 했고, 오, 뭐 올해도 하고 있을 거고, 올해도 할 계획이고.
아, 있었어요? 아.
근데 이걸 계산을 하면 굳이 타사를 쓸 필요가 없어요. 오 시리즈랑 특히 칠 시리즈가.
아니, 오십만 원이면 한 달에 일, 이만 원 깎이는 것보다 훨씬 낫죠. 일곱 번이면.
예. 그래서 제가 바보가 아니잖아요, 감독님.
네.
조건이 안 좋은 거를 금융리스를 내가 운용리스를 이용해서 설명하면 저 구독자님한테 욕먹어요. 자신 있게 내가 설명할 수 있는 상품이니까 이거를 내가 가지고 왔죠.
어쨌든 제가 한번 들어보니까요.
해볼만해. 음. 음.
진짜 저는 차를 바꿔야 될 입장이거든요. 들어보니까 만나서 일단 이야기를 해야 돼요.
음.
구매를 할 것 같으면.
<laughs> 어, 못 만나는데 어떡해.
딜러를, 딜러를 한번 만나야 돼요.
어.
전화를 하던지.
네.
그래서 내가 이런 이런 상황에 이런 이런 금액을 가지고 어, 차를 살 건데 어떤 차를 살 건데 어떤 혜택이 있냐, 딜러하고 계속 소통을 하면 할수록 비용이 저렴해진다.
네. 아, 그렇죠.
어.
화상통화도 됩니다. <laughs> 그죠.
<laughs>
이 리스는, 이 리스도 마찬가지로 보증금을 많이 넣어야, 넣어야 유리해요.
어, 보증금 이천구백만 원밖에 안 들어가는데?
이게 max예요. 음. 이천구백, 이천구백 없다며요.
여기 삼천오백만 원이잖아.
아, 얘는 조금 넣어도 금리가 그렇게 많이 안 올라가거든요.
아, 선납금을 천만 원만 넣고
오, 그것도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어, 하면, 하면 어떻게 되는지 제가 요 삼천오백이십사만 삼천 원을 선납금을 넣었을 때와 천만 원만 넣었을 때의 월 납입금 차이를 한번 볼게요.
<laughs> 네. 음. 네.
그거 제가 나중에 제일 마지막에 이렇게 하나 딱 비교 견적서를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마트 할부 기준이에요. 스마트 할부.
네, 좋습니다.
네.
그리고 추가 혜택을 조금 더 설명해드리면, 이 일반 할부 말고 스마트라고 붙은 이름이 그냥 스마트라고 버-, 붙인 상품에 대해서는 따로 일 년 동안 케어해 주는 게 또 있어요.
<laughs> 네. 네.
이제 그 파이브 케어라 해가지고 키 분실하거나 키 하나 한 오십만 원 넘게 하거든요.
네. 기부지 오십만 원.
부분 도색 두 판, 한 십오 센티미터 이하에 대해서 스크래치, 경미한 스크래치 이런 것도 케어를 해주는 거예요.
어. 어허.
그게 포함이 돼 있어요. 타이어가 펑크하면, 타이어 한 짝 펑크하면 사십만 원이거든요.
네. 사십만 원.
두 짝 다 교환을 해주는 그게 또 들어갑니다. 일 년인데 근데 키로수가 일 년에 뭐 사만 탔어.
하나 하나.
그렇게는 안 되고 일 년에 한 만 이천 킬로?
네.
그러니까 추-, 근데 충분히 있을 수 있는 내용이에요.
아하. 있을 수 있는 내용이죠. 어, 저번에 근데 일 시리즈 엠에스피 모델 리뷰할 때는 엔진 오일하고 이거 뭐 오 년 동안 해준다 그랬는데 이건 없어요?
네. 아, 아, 그건 당연히 있죠.
오 년 십만 킬로인가?
오 시리즈 당연히 있죠.
있어요?
오인데 어떻게 없어요. 일 년도 주는데 엔진오일, 에어필터, 브레이크 디스크, 와이퍼 오 년 동안 무상.
<laughs> 다?
예.
진짜?
아, 원래 다 있어요, 이거는.
아, 원래 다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른다니까 사실 이게 일반인들 잘 몰라.
<laughs> 다 있습니다.
근데 엔진 오일 값도 갈아보려고 하면 비싸요.
음. 예.
저 일반 제가 지금 케이 쓰리 탄다고 그랬잖아요. 그것도 십삼만 원씩 해요.
근데 감독님 또 하나 꿀팁이 있다.
네, 또 뭐 자꾸 나온다.
어. 이게 파도 파도, 이게 뭐냐면, 이걸 보는 사람들이 비엠더블유를 가지고 있는 사람도 있을 거 아니에요.
<laughs>
근데 재구매사가 내가 코오롱이야. 나한테 안 사도 돼요. 그냥 코오롱에서 산 사람이 나한테 문의를 했어.
네.
그럼 코오롱 to 코오롱이라 해가지고 저희가 평생 엔진 오일 드리고 있습니다. 이월 한정.
와, 이월 한정.
응. 네.
이번 달 한정이네요.
네. 그것도 있고, 그리고 비엠더블유 재구매보다 내가 캐피탈을 삼 년 이내에 쓴 적이 있다.
그럼 며칠 안 남았는데.
비엠더블유 캐피탈로. 그러면 아까 월납입금 오십만 원 일 회차 한 번 더 해줍니다.
와, 그럼 팔 회차네.
네.
삼백오십에서 사백이 되는 의미네.
근데 그거는 리스 말고 할부도 똑같이 해줍니다. 할부도 해주고, 어, 스마트 할부도 해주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제가 김 과장님하고 계속 촬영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저는 몰랐던 거예요.
그렇죠. 그거 생소하죠.
이렇게 디테일하게 상담이 한번 들어가야 없는 것도 나오는 거지.
감독님이 이거 촬영하기 전에 아, 무조건 현금이 싼 거 아니에요?
어. 그러니까 현금이 무조건 싸지 라고 생각했던데, 제가 하고 싶은 말이 그거예요.
<laughs>
지율 관장님 만나고 나서 생각이 좀 바뀌었, 바뀌었던 건데, 어, 뭐 렌트카 누구 뭐 부장 땡땡 부장 뭐 해가지고 카톡이 맨날 와요.
음. 어, 땡땡땡땡. 예. 음.
인스타에 막 뜨잖아요. 뜨면은 왜 내 정보 입력해가지고 하잖아요. 근데 막상 그거 받아보면 아, 이 사람이 싼가 저 사람이 싼가 모르겠는 거지.
음.
근데 지율 과장님 만나고 났을 때는 아, 이게 이래서 브랜드의 딜러를 직접 만나서 차를 사야 하는구나. 이건 진심이에요.
다 똑같은 데는 아니고 저니까. <laughs> 제가 이런 걸 잘합니다.
<laughs> 좀, 좀 솔직한 부분에 있는 것 같아요.
예. 음. 맞습니다.
네.
저는 이제 그냥 내가 진짜 차를 사면 어떤 게 유리할까라는 관점으로 봤을 때 혜택을 드리거든요.
차를 많이 파니까 이 정도 여유가 있는 거지.
<laughs> 뭐 그것도 맞는데 저는 그래도 먼저 나눠줘야지, 먼저 베풀어야지 그게 쌓인다 보거든요.
<laughs> 네.
감독님 좀 도와주십시오.
<laughs>
<laughs> 계약할 것 같은데 오늘.
그러니까 에스유브이는 또 이런 게 많이 없다면서요.
네. 그게 좀 아쉽죠.
어, 난 이, 저거 이쁘더라고요. 엑스원.
아, 맞아요. 엑스원이 근데 이게 있긴 해요. 이 스마트 할부가 금리가 비싸요.
아.
그래서 제가 이 상품들에서 오가 인기가 많고 혜택이 좋은 거죠.
생각보다 숨은 할인 혜택이라고 해야 될까요? 쉽게 여기서 인터넷으로 검색해서 찾을 수 없는 것들이 굉장히 많네요.
그 집에서 이렇게 그냥 간단하게 제가 하는 것만 알고 가셔도 솔직히 어디 가서 눈탱이는 안 맞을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저희 구독자님은 좀 합리적인 구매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맞아요, 진짜.
오늘 견적 깨기 상담 <laughs> 어땠습니까?
<laughs>
요 근래 저도 근황이 여러 구독자님들이 사랑을 많이 주셔서 정말 뭐 전국 뭐 팔도로 지금 계약도 하고 있고, 제가 의정부도 갔다 왔어요, 얼마 전에.
어, 맞아. 어, 진짜요?
네. 그래서 되게 재밌게 일하고 있고, 올 한 해도 제 보-, 영상을 보고 오신 구독자님들한테는 정말 합리적인 금액과 또 좋은 혜택을 드리도록 최선을 한번 다해보겠습니다.
어.
음.
유튜브로 오시는 분들이 많아요?
아유, 엄청 많아요.
자, 비율로 따지자면 절반 이상 된다.
오, 저한테는 이제는 절반이 이상 되죠.
빨리 오세요.
음.
혜택 좋을 때.
<laughs> 홈쇼핑 아니에요?
<laughs>
<laughs> 정말 뭐 감사합니다. 제가
여담으로 우리 과장님은 차 못 타세요.
아.
<laughs> 왜?
<laughs> 왜 이렇게 물어봐요?
궁금하잖아요.
어, 저 아반떼 타요, 아반떼.
진짜?
아니, 진짜 궁금한 게 있어요, 감독님.
네.
아, BMW 영업사원이면 BMW 타야지 신뢰가 간다. Yes, no.
아, 신뢰에 대한 부분은 모르겠어요.
오케이. 그러면 어, 근데 비엠더블유를 내가 살려고 하는데 씨, 영업 담당자가 왠지 나보다 더 좋은 차를 타.
네.
엠쓰리 이런 거 이억짜리 차를 타고 왔어. 부릉 하면서.
뭔가 좀 별로다. Yes, no.
어, 그건 yes.
오!
어, 그건 yes.
<laughs> 그래요? 오.
별로라기보다는 아, 이게 꼰대일 수도 있습니다.
예. 꼰대다. <laughs>
꼰대일 수도 있는데 나 일 시리즈 샀어.
예. 예.
근데 엑스 식스 타고 오는 거야.
예.
약간 나 쫄리잖아.
아, 그렇지.
약간 뭘 짜치는 느낌 나잖아요.
예. 어.
근데 BMW 딜러가 현대차를 타고 온다면 어, 왜, 왜 이걸 타고 왔지? 라는 생각은 할 것 같아요.
아, 제가 비엠더블유 안 탄 게 아니에요.
어. 있죠, 있죠.
근데 원래 있, 있죠.
BMW 있죠. 그때 엑스 식스 타고 충주 갔다 오셨던데.
아, 그거는 시승차예요.
아, 진짜?
<laughs> 회사차예요, 회사차.
회사차. <laughs> 어, 어,
오해 마세요. 그 제 차가 시승차냐 엑스 식스냐고 물어보더라고, 구독자가.
어, 맞아요.
아, 아니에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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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저 그렇게 잘 살지 않아요. 그래서 아, 내가 비엠더블유를 타야지 비엠더블유를 많이 팔 수 있겠구나라고 해서 테스트를 했지.
근데 but <laughs> 좀 차이는 없었다.
그리고 솔직히 비슷하더라고. <laughs> 예, 처음에는 그게 어, 그래도 비엠더블유 타니까 내, 내가 고객의 마음을 더 알 수 있고 작동법도 많이 배울 수 있고 처음엔 좀 그런 게 있는 것 같았는데 이 연차가 지나니까 크게 영향이 없더라고요.
음, 음, 어허.
제 출고 고객님이 차를 타시던 차 아반떼 그걸 영업용으로 타고 있어요.
예, 예, 예.
왔다 갔다.
아, 그걸 인수해가지고?
음, 얼마 안, 어.
아, 실제로 아반떼를 타고 계시는구나.
진짜입니다. 예.
<laughs>
산지는 얼마 안 됐어요. 일, 되게 괜찮아요.
약간 궁금했습니다. 이 BMW 딜러분들은 무조건 비엠더블유를 타지 않을까.
아,
왜냐면 또 직원 할인 이런 것도 좀 있을 수 있잖아요.
아, 맞는데 근데 저는 이제 음.
예.
타고 내리기가 좀 편한 직종에 있잖아요. 쉽게 말하면 팔고 하기가, 그러니까 차가 좀 많이 바뀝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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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말인지. 아, 자주 바뀌는 스타일.
그러니까 이걸 계속 타진 않고 뭐 솔직히 엠쓰리도 이전에 탔었고 똑같 M을 왜, 왜 탔냐면 아까 그런 마음으로 아, M이라는 걸 그래도 비엠더블유를 했는데 한 번은 타봐야지 내가 그, 그거 안 타보고 어떻게 M 있는 사람들하고 대화를 하겠어?
어, 어, 비엠더블유의 심장 같은 M을.
영혼으로 내가 M을 무장해야지 해서 M도 한 일 년 정도 탔어요. 아이 파이브도 탔고. 근데 제가 이번에 사고 싶은 거는 이 아반떼를 타다가 이제 새로 삼 시리즈가 이제 완전 풀 체인지 하거든요.
어, 예.
그거는 와, 노이어 클래세라고 새로운 게 나올 것 같아요. 호, 호불호가 갈리겠죠. 그런 건 좀 사서 내가 익혀보면 좋겠다.
그러면 저거, 저것도 조만간 할인 되겠네요.
그렇죠.
어, 그때 또 <laughs> 한번 노려봐야 되겠다.
제가 그 다음 영상은 또 찍고 싶은 게 있어요.
예.
이제 엑스 식스. 음.
엑스 식스.
어, 좋아해요, 엑스 식스.
약간 뭐라 해야 되지? 현실적 드림 카라고 해야 되나?
어, 그럼 그거 합시다.
엑스 식스가.
<laughs> 다음 영상은?
<laughs> 그, 그거 계약하라고?
예. <laughs> 아예.
<laughs> 아무튼 오늘 이렇게 제가 또 영상에 나와가지고 불편하신 분도 있으실 거고, 또 이렇게 막 디테일하게 질문을 해서 속이 시원하신 분도 있으실 텐데, 오늘의 영상이 어땠는지 감상평 하나 남겨주시면은 다음 영상에서 제가 또 나와가지고 막 긁어보겠습니다.
<laughs> 오늘 처음 이제 게스트처럼 모셨는데 알아서 잘 하시는 것 같아요.
음. <laughs>
<laughs>
대본 없어요. 오늘 대본 없었거든요, 진짜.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엑스 식스.
엑스 식스 가시죠.
좋습니다. <laughs>
<laughs>